네, 1992년 개관 때부터 한국 현대미술의 역사와 또 발자취를 함께해온 그런 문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광주시립미술관인데요. 오늘은 전승보 광주시립미술관 신임 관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번에 새로 오신 걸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시립미술관은 한국 미술계에서 3대 공공미술관이라고 이야기되고 있고요.
네.
네.
또 무엇보다도 개관이 92년도에 했기 때문에 가장 그 맏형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빌려서 광주 시민 여러분께 이런 중책을 맡게 돼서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네.
네.
또 타지 출신이 광주시립미술관장으로 임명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들었어요. 지역민들의 기대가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기대 반, 걱정 반.
네.
예,
아, 네,
<laughs>
다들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기대하시는 바도 이해를 하고 있고요.
딱 들어맞는 말이군요. 네. 예. 네.
네.
걱정을 하시는 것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모든 일이 소통을 통해서 어려운 일들이 풀어지니까요. 많은 분들 찾아뵙고 또 의견이 다른 분들도 말씀을 제가 열심히 들어서
네. 네.
네.
의견들을 종합하고 경청해서 그렇게 일을 심사숙고해서 일을 진행해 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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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새로운 도약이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광주와 인연이 굉장히 깊으십니다. 제2회 광주 비엔날레 전시 부장도 역임하셨고요. 또 2013 아시아문화개발원 상설전시 책임연구원으로도 계셨는데 그 밖에도 또 광주와의 인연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제 개인적으로는 제 아내가 광주 출신이에요.
네. 아,
그래서
네.
그러시군요.
처가댁이 광주입니다.
네네.
그런 인연도 있지만 또 말씀하신 대로 이제 비엔날레나 아시아 문화전당 첫 초기 설계 단계에서부터
네.
네.
참여를 해와서 개관 직전까지 일을 또 틈틈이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고 또 일이 돌아가는 것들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네.
네.
그런 지점에서 시립미술관은 이 아시아 문화전당과 비엔날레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긴밀하게 협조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또 관장님은 싱가포르 미술관에서 한국 현대미술 학술 세미나를 기획하셨고 또 요코하마 개항 150주년 기념전 큐레이터 등 다양한 국제활동을 하셨잖아요. 이 해외 네트워킹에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을 하다 보니
네.
네.
국제전을 하게 됐고 또 국제학술 심포지엄을 기획하게 됐고요.
네.
그런 일들을 하나하나 하다 보니 사람들을 이제 많이 알게 됐어요.
네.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제가 그런 제 인적 네트워크와 여러 가지 정보들을 통해서 일을 하겠지만, 저는 목표로 하고 있는 건 무엇보다도 관장의 개인기에 의존하는 미술관이 돼서는 안 된다.
네. 네.
네.
어떤 관장이 오더라도 그 시스템이 국제 교류에 있어서 가장 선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가장 주력한 그런 일들을 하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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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체계를 잡아놓겠다 이런 포부로 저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예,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관장님께서 평소 우리 지역 미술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셨어요?
광주라고 하면은 누구나 뭐 대다수가 호남 남종 수묵화, 그리고 서양 화단의 오지호, 임직순 선생으로 이어지는 계보를 연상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시립미술관은 당연히 지역미술의 진흥과 지역 작가들의 창작 지원을 힘써야 하고요.
네. 네.
여기에 덧붙여서 광주가 최근에 유네스코 미디어아트 창의도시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아시아문화전당이나 비엔날레가 이와 유사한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시립미술관에서 지역의 이 전통을 계승하고 혁신하고 그리고 지역의 인프라 시설들과 함께 협력하는 그런 데 중심적인 역할을 할 생각입니다.
네. 그런데 사실 그동안 이 광주 시립미술관이 뚜렷한 방향성 없이 미술관의 정체성을 담아내는데 소홀하지 않았나라는 지적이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광역지자체의 미술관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종합미술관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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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가 하면 박수근 미술관이라든지 무슨 과학박물관이라든지 이중섭 미술관 같은 경우는
네.
네.
특화된 한 주제를 가지고 처음부터 목표가 있고 소장품도 특정한 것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이 몇백만의 그 인구를 대상으로 하는 종합미술관의 경우에 있어서는 다양한 유형의 활동들이 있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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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 25년이 있었는데요. 일단 초기 안착 단계가 무사히 이제는 끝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다른 미술관들에 비해서 시스템이 상당히 안정화되어 있다는 것을 피부로 느끼고 있고요. 이제 이런 지점에서 우리가 새로운 21세기의 모델을 추구하는
네. 네.
네.
그런 미술관으로 새로운 도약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렇다면 광주 미술이 지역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이 세계 무대로 진출하기 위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말씀을 해주시죠.
해외 교류에 있어서 실제로 우리의 자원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이 제일 문제가 되겠는데요.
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모든 문제의 해결점은 바로 내 발밑에 있다.
네.
우리의 전통이 어떻게 새롭게 재발견하고 이것을 어떻게 외국인들이 즐길 수 있는가.
네.
저는 해답은 우리 손안에 들어와 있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네, 네.
우리 손안에 있는 것을 먼저 살펴보는 것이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2018 미술 주간을 맞이해서 미술관 스탬프 투어, 또 광주시립미술관 아트나이트 행사 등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광주시립미술관장님으로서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미술관에 우리 흔히 벽이 없는 미술관, 문턱이 없는 미술관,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네. 네.
네.
당연히 미술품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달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죠.
네.
그런데 그런 감동과 함께 정말 시민들을 위한 시민들이 미술관이라고 하는 것이 그 감동과 어떻게 결합할 수가 있는가.
네.
저는 흥미진진한 사건들이 매일같이 벌어지는, 그래서
네.
네, 네.
복합적인 문화예술 행사들이 미술관에서 적극적으로 수용을 해서 춤추는 미술관, 짜장면 데이,
네. 네.
음.
짜장면을 먹는 미술관, 뭐 이런 소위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그리고 기성세대들에게도 상상력과 창의력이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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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솟는 그런 미술관이 돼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근엄한 미술관을 뛰어넘어서 가족들이 찾아가고 즐길 수 있는 미술관을 만들겠다.
그렇죠.
예, 편안한 미술관. 예, 저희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